안녕하세요. 특성화고 학생들의 취업과 진학을 연구하는 이루다 진로 연구소입니다. 오늘도 특성화고 학생들의 다양한 질문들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성화고 내신 4등급인데 동서울대학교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는 질문이 들어왔네요. 그 중에서도 이제 세무회계학과를 지금 고민하고 있고요. 내신이 3.12등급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질문에 지금 자격증이 4개가 있는데 가산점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붙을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하고 있어요. 우선 이 정보에 대한 오류부터 좀 잡자면은 이 전문대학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이란 개념이 없습니다. 그래서 순수하게 내신 성적만 이제 가지고 학생을 선발하고 있기 때문에 자격증을 이제 취득했다 할지라도 그것이 이제 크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없고요. 성적을 이제 잘 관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문대학 같은 경우에는 성적을 반영할지라도 가장 잘 본 2개 학기 또는 3개 학기 이렇게 선정해서 이제 반영을 하고 있는데, 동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교과 성적을 1, 2학년 전체 교과목을 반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수단위, 이수자수, 석차 등급 없는 과목은 반영해서 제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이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성취평가제로 제공된 성적은 9등급제로 환산하여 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 이제 이 석차 등급으로 기재는 되지 않지만 성취평가제로 나오는 과목도 관리를 좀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내신 성적으로 합격을 할 수 있을까요? 전문대학에서 이제 특성화고 학생들을 모집할 때는 이제 일반고와 함께 이제 일반 전형으로 모집하는 학교가 있는 반면에 일반고 학생들과 특성화고 학생을 나눠서 전형을 따로 분류해서 이제 뽑는 학교가 있습니다. 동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특성화고 학생들을 일반고와 분류해서 이제 선발을 하고 있는데요. 세무회계학과의 2020학년도 이제 입시 결과를 보면요. 우선은 모집 인원 같은 경우는 2021학년도에 일반고에서 36명을 뽑는다면 특성화고에서는 6명 뽑는 정도로 일반고 인원의 한 6분의 1 정도로 소수로 선발을 했기 때문에 그 인원 자체에서의 차이가 있는 만큼 일반고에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제 6등급대에도 이제 합격이 이루어지는 수준이지만 특성화고는 워낙 이제 소수로 뽑다 보니까 경쟁이 치열해서 합격자 내신 평균 등급이 2020학년도 입시 결과를 봤을 때 2.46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만만치 않죠. 합격 등급이라고 해서 최저컷도 2.7 정도의 성적을 이제 보이고 있기 때문에 3.1의 내신 등급으로는 가장 인기가 많다고 볼 수 있는 학과 중에 하나인 세무회계학과는 지원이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것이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지금 이제 석차 등급만 반영했을 때 이제 3.1이라면 성취도 평가제 과목들이 모두 all A라고 했을 때 환산 점수를 적용해 보면은 또 이제 성적이 소폭 올라갈 가능성도 있고, 2.7의 내신 컷에서 0.4 정도의 포인트가 이제 차이가 난다는 거는 그래도 추가 합격을 기대하고라도 한번 소신 지원은 해볼 수 있는 정도의 성적 차이니까 합격자 내신 컷에는 들어오는 성적은 아니더라도 과감하게 한번 지원해 볼 수 있는 성적대이긴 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